셰익스피어의 4가지 글쓰기 조언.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영국의 시인이자 극작가입니다. 그는 인간과 사회를 꿰뚫어보는 예리한 통찰력과 뛰어난 시적 상상력, 비길대 없는 지적 능력과 탁월한 언어 능력을 보여준 문학계의 거장이지요. 셰익스피어는 37편의 희곡과 154편의 소네트를 발표함으로써 생전에 이미 영국 최고의 극작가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특히 4대 비극이라고 불리는 햄릿과 오셀로, 리어 왕과 맥베스는 사후의 고전의 반열에 올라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널리 읽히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대에 활약한 극작가 벤 존슨은 그런 셰익스피어를 가리켜 당대뿐 아니라 만세에 통용되는 작가라고 극찬했고, 시인 존 드라이든도 가장 포괄적인 영혼이라며 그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심지어 역사가인 토머스 칼라일은 셰익스피어는 인도와도 바꿀 수 없다고 말하기도 했지요. 그토록 탁월한 작가였던 셰익스피어는 그가 쓴 작품 곳곳에 글쓰기에 관한 몇 가지 힌트를 남겼습니다. 첫 번째로 그는 진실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햄릿의 1막 3장에서 당신 자신에게 진실하라고 말했지요. 사실 대부분의 작가들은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써야 한다고 말하는 글을 쓰거나 의무감에 사로잡혀서 스스로가 써야 한다고 믿는 글을 쓰곤 하지요. 그러나 그렇게 쓴 글에는 거짓이 섞이기 쉽습니다. 타인으로부터 그리고 자기 자신으로부터 감시를 받으며 써나간 글에는 진실을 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작가라면 무엇보다 글을 쓸 때 자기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멋있어 보이는 타인이 되려고 애쓰기보다는 어설퍼 보여도 자신이 되는 편이 보다 더 현명하지요. 물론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내면에 귀를 기울이고 스스로에게 정직해지기 위해서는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니까요. 두 번째로 셰익스피어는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템페스트의 1막 2장에서 내 서재는 충분히 컸다고 말했지요. 셰익스피어는 11살에 문법 학교에 입학한 이후 문법과 논리학, 수사학과 문학 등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당대의 문인들과 달리 대학 교육을 받지 못했고 그리스어를 배웠지만 그리 능통하지도 못했지요. 그렇게 불리한 처지에 놓여 있었지만 그는 독서를 밑천 삼아 작가로서의 소양을 갖춰 나갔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성경과 고전을 통해 읽고 쓰는 법을 배웠으며 틈만 나면 라틴어 격언을 암송하는 등 각고의 노력을 기울였지요. 특히 그는 로마의 시인 오비디우스가 쓴 변신 이야기를 읽으면서 영감을 얻고 또 상상력을 발휘한 결과 햄릿을 비롯해 몇몇 뛰어난 작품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셰익스피어는 간결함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햄릿의 2막 2장에서 간결함은 지혜의 정수라고 말했지요. 실제로 글을 간결하게 쓰는 것은 좋은 글을 쓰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입니다. 복잡하게 쓰는 것은 간단한 일이지만 간결하게 쓰는 것은 복잡한 일이기 때문이지요. 글을 간결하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문장에서 가장 분명한 요소만 남기고 군더더기를 걷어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필요한 말은 빼지 않고 불필요한 말은 넣지 않아야 간결한 글을 쓸 수 있는 거지요. 그러나 그렇게 하려면 글을 쓰고 다듬는 데 충분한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필요한 내용과 불필요한 내용이 모두 뒤섞여서 글의 질적 수준이 떨어질 테니까요. 프랑스 철학자 블레즈 파스칼은 한때 친구에게 편지를 보낸 적이 있는데 편지의 끝부분에서 다음과 같은 사과의 말을 덧붙였습니다. 편지가 길어진 것을 사과하네.
시간이 있었다면 좀 더 짧게 쓸 수 있었을 텐데. 네 번째로 셰익스피어는 직접 써보라고 했습니다. 그는 헨리 8세에서 이렇게 말했죠. 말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말을 잘하는 것은 일종의 선행이다. 그러나 말은 행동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작가들 중에는 유독 글쓰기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창작 행위 그 자체가 너무나 고통스러운 나머지 그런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행동하기보다는 말하기에 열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글쓰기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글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책을 쓰고 싶다고 말하거나 앞으로 쓸 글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글쓰기에 대해 대화를 나누는 건 글쓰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며 보낸 시간은 실제로는 글을 쓰지 않은 시간이기 때문이지요. 진짜 작가가 되고 싶으신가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머리로 생각하거나 입으로 말하는 대신 그냥 손으로 쓰기만 하면 됩니다. Just do it. 나이키의 슬로건이 뜻하는 것처럼 그냥 한번 해보면 됩니다. 창조적 과정에 필요한 건 행동이지 말이 아니니까요. 감사합니다.